가장 쉬운 독학 일본어 상용한자 천이십육 저자 이규환입니다. 자, 오늘 제십삼 강입니다. 자, 십삼 강인데요. 음. 어, 처음 나온 게 어미모자죠? 자, 원리부터입니다. 여기 어, 원리 보니까 아, 양육하는 어머니의 모습인데, 아, 근데 좀 그런데 <laughs> 이렇게 어머니가 옆으로 누워있는 모습이거든요. 근데 여기요, 아, 양 가슴의 모양이라는 거. 음. 자, 음은요, 보입니다. 후는요, 하하지요. 자, 음부터입니다. 보고, 모죠. 한마디로 모국어고요. 자, 두 번째 복곡구, 모국, 소보, 할머니겠죠. 아, 근데 할머니들이 소보로빵을 좋아하죠. 아, 소보 할머니요. 자, 후는요, 하하, 어머니겠죠. 자, 하하오야, 여기 한자 보니까 모친, 모친이지요. 자, 모친 어머니요. 아, 그 다음에 좀 특이한 게 오카상, 오카상이면요 어머니겠죠. 자, 오보, 아, 오바상은요 할머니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아, 두 번째가 매양 매자지요. 자, 원리부터입니다. 원리. 자, 원리 보니까 자, 우리 어미 모자 위에 어, 이게 있죠. 이게요. 자, 비녀입니다. 비녀. 그래서 한마디로 뭐냐. 자, 비녀를 꽂은 어머니의 모습이지요. 자, 근데 왜 매양 매자냐? 옛날에 어머니들이요. 어머니들이 아이를 많이 낳았기 때문에 매양 매자거든요. 이게 매양 늘 그런 얘기입니다. 자, 아이를 많이 낳았습니다. 그래서 매양 매자가 되죠. 자, 매니까 마이겠죠? 자, 매, 마 플러스 이니까 이는요, 이 아닙니까? 자, 마는요, 마지요. 자, 음은요, 마이겠죠? 마이니치, 매일이고요. 마이슈, 매주, 마이츠겠요, 매달이죠. 자, 마이냉, 매년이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자, 세 번째 바다 했잖아요. 자, 뜯어보니까 원리부터입니다. 어, 왼쪽은 물인가요? 자, 오른쪽은요, 매양 매자죠. 매양 매자는요, 많다지요. 아이들을 많이 낳는다. 그럼 많다니까, 자, 물이 많은 바다란 얘기입니다. 그럼 바다 해자인가요? 자, 해니까, 해니까 하 플러스 이지요. 어, 이는요, 이지요. 어, 자음의 히읗이네요. 뭘로 바뀝니까? 자, 키역으로 바꿔줘야지요. 그럼 키역이니까 카겠네요. 그럼 해문요, 카이지요. 자, 해문 대부분 다 카입니다. 후는요, 우미. 자, 우미 바다겠죠? 자, 음부터입니다. 카이가이, 해외, 카이간, 해 아니지요. 카이스이욕군요, 해수욕입니다. 자, 우미 바다겠죠. 자, 네 번째입니다.
어, 네 번째가요. 어, 이게 매화매자인데, 자, 매화매자입니다. 자, 원리부터, 자, 원리부터요. 자, 원리 보니까 왼쪽은 나무지요. 자, 오른쪽은요, 많다지요. 자, 나무인데 어떤 나무야? 열매가 많이 열리는 나무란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매화나무지요. 자, 매화나무요. 자, 열매가 많이 열리거든요. 그래서 이게 매화매자지요. 자, 맨데, 자, 맨데, 근데 마 플러스 인데, 아니, 매문요, 대부분 다 마이거든요. 근데 마이가 안 됩니다. 음은요, 바이. 후는요, 우메. 자, 후는요, 우메. 음. 자, 음부터입니다. 바이오젠센, 장마전선이요. 자, 바이오젠센, 아, 장마전선이요. 자, 그 다음에 우메가 매화지요. 자, 매화, 매화나무 또 하나. 자, 열매, 자, 매실까지요. 자, 우메보신요, 매실장아찌지요. 자, 그 다음에 좀 특이하죠. 특이한 게, 아, 쯔유 장마, 쯔유 장마요. 아, 쯔유 장마라는 거. 아, 근데 장마가 원래 쯔유인데, 쯔유인데, 자, 이거 두 개 보니까 한자가 똑같습니다. 똑같지요. 근데 장마가요, 읽는 법이 두 가지입니다. 자, 장마 전선이면요, 바이우가 됩니다. 자, 그냥 장마는요, 쯔유고요. 감사합니다.